박지훈 씨 나와주세요. 네. 성인 연기자로 처음 인사드리게 되는 박지훈 씨는요, 이미지 컨설턴트 고영수 역을 연기합니다. 지훈 씨 역시나 하트가 자동적으로 올라오네요. 예. 오른쪽부터 보시겠어요? 좋습니다. 오른쪽부터 바라봐 주시죠. 네. 꽃파당의 사랑둥이 막내 영수는요, 독보적인 패션 감각뿐만 아니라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뛰어난 스타일링 실력으로 금손으로 불린다고 합니다. 네. 중앙에도 하트 보내주고 계십니다. 좋습니다. 왼쪽도 예, 하트 감사합니다. 박지훈 씨의 새로운 변신, 예, 바로 오늘 밤 아홉 시 삼십 분 JTBC에서 여러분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배우 박지훈 씨, 예, 자연스럽게 또, 예, 뭐 제가 할 일이 없네요. 자연스럽게 또 저장, 예, 저장, 예, 시청률을 저장, 예, 좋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예. 혹시 뭐 도성의 셀럽 패셔니스타 아닙니까? 예, 비주얼을 뽐낼 수 있는 혹시 포즈 뭐 있을까요? 예, 셀럽. 아이고, 예, 꽃파당이면 꽃받침을 해줘야겠죠. 예. 오른쪽도 꽃받침 한번 가고요. 네. 왼쪽도 꽃받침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박지훈 씨 무대 아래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이어서